총 4분께 요 카다 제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지금 바로 응모해주세요. 이벤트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카페 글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또 택배가 도착해버렸습니다. 카다에서 신제품이 출시했어요. 이름은 1:10 RUF GT라는 모델이고요. 이 포르쉐 RUF 차량이 또 있잖아요. 그 차량을 테마로 출시된 1:10 제품이 나왔습니다. 제가 또 카다에 빨리 보내주세요 제발. 너무 멋있는, 너 진짜 너무 멋있는 차 나왔는데 보내주세요 하니까 또 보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카다 담당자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냥 받았다고 해서 그냥 막 리뷰를 좋은 쪽으로만 하진 않습니다, 절대. 그리고 오늘 이 제품 딱 4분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이렇습니다. 카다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꾸삐 바보 <laughs> 네이버 카페, 꾸삐 바보 네이버 카페에 가입해주시고, 이제 꾸삐 바보 카페에 이벤트 응모 게시판에 글 남겨주신 분, 그 영상 아래 댓글 남겨주신 분을 선정해서 제가 4분께 이 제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이 제품이 박스가 좀 생각했던 것보다는 박스 디자인이 좀 아쉬워. 차라리 그냥 올검으로 나와주지. 그런 부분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포르쉐 라이센스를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포르쉐에서 레고랑 굳이 계약이 돼 있는데 다른 블럭 회사의 라이센스를 안 내주지 않을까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박스 이렇게 돼 있고요. A박스, B박스로 나눠져 있네요. 카다의 뭐 포장은 늘 똑같습니다. 열려라. 요게 A박스고요. 카다에서 이번에 그리고 그거 굿이어 thread 계약하신 거 아세요? 이 카다가 본격적으로 그 테크닉 라인을 업그레이드를 좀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타이어 회사 굿이어와 라이센스를 맺고 thread 마크가 또 그대로 이렇게 쭉 나오는 미친 퀄리티의 타이어가 또 출시했더라고요. 타이어를 보자. 자, 일단 타이어만 한번 봐볼게요. 굿이어 타이어가 들어있지는 않겠죠? 네, 굿이어는 아닐 거예요. 그리고 굿이어로 바꿀 수가 있을 거예요. 타이어를 또 이제 제가 교체를 해서 바꿀 수가 있는데 그거 바꾼 걸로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휠은? 휠을 보자, 휠. 휠이 궁금하다. 이 테크닉 차량들은 타이어와 휠의 퀄리티에 따라서 차량의 퀄리티가 비약적으로 상승하기 때문에 이 타이어와 휠의 퀄리티가 아주 중요하답니다. 오, 요 안쪽에 그 디스크, 휠 안쪽에 디스크에 플랫 실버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요런 휠 부품, 휠과 타이어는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레고보다는 퀄리티가 <laughs> 좋은 것 같아요. 네, 레고 분발 조금만 더 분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얍. 오, 완전 멋있다. 또 어떻게 만들어질지 한번 제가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다에서 출시한 이 RUF 911 블럭을 사야 되는 10가지 이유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디자인. 이 미친 디자인의 차량을 보시기 전에 혹시 영상을 보다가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KUPIRUF 코드를 입력하시면 무려 11% 할인이 들어갑니다. 신규 회원 NEWCADA 쿠폰 코드보다 무려 1%나 더 제가 협상에 <laughs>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구매하실 분들은 들어가셔서 쿠폰 코드 입력해서 꼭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레고에서 출시한 제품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똑같은 1:10 스케일인데도 차이가 많이 느껴지지 않나요? 1655piece로 지나치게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조립 경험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독일 RUF에서 출시한 RUF GT 차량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테크니션이에요. 피스 수가 적으면 기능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전혀요. 이 차량엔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있고 6기통 박서 엔진의 실린더도 그대로 표현되어 있어요. 꾸비님, 그럼 핸들은요? 물론 핸들의 조향도 가능해요. 이런 테크닉 차량들은 실제 차량 구동계와 흡사하게 만들어져서 학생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우리 어렸을 때 과학상자 많이 만들었잖아요. 블럭을 만들면서 기계공학을 간접적으로 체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본넷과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고요. 양쪽 문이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아, 신기한 거! 문 닫을 때 <laughs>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이게 반자동 <laughs> 스프링 브릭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야, 이거는 또 레고에서도 없지?
아, 못 본 것 같아요, 저.
못 봤어. 나도 못 봤어.
네.
그래서 와, 이거 만들면서 야, 이런 부분들이 또 레고랑은 또 다른 신세계가 펼쳐지는구나. 이런 부분 아주 칭찬해. 아직 레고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부분이라 만들면서 신기한 경험을 해볼 수 있었어요. 자, 세 번째로 난이도예요. 꾸삐님, 테크니션이 많이 들어가면은 난이도가 좀 어렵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제품 초보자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왜 레고 테크닉 1:8 끝판왕들 있잖아요. 뭐 포르쉐, 시론, 시안, 페라리 같은 친구들은 조립하는데 10시간도 넘게 걸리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피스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3, 4시간 정도면 만들 수 있습니다. 초보자나 매니아분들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이 될 것 같아요. 자, 네 번째로 휀다예요. 저는 이 휀다 부품에 푹 빠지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혹시 레고에서 출시한 가장 비싼 포르쉐가 어떤 제품인지 알고 계시나요? 이 제품이 16년도에 나왔는데 지금은 프리미엄이 잔뜩 붙어버려서 100만원 가까이 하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이 911만의 그 빵빵한 뒷모습을 잘 표현 못 해줘서 레고 팬들은 이 부분에 대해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거든요. 이 카다 RUF GT는 그 갈증을 전부 다 해소시켜줬어요. 아, 물론 RUF에서 포르쉐를 기반으로 새롭게 만든 차량이라 비교 대상이 아닐 수도 있지만요. 911 뒤쪽만 보고 있어도 그 흐뭇한 그 느낌을 이 RUF 차량에서는 느낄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히려 장식장에 이렇게 뒤쪽으로 전시를 해둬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꼭 앞으로만 전시하라는 법은 없잖아요. 자, 다섯 번째로 스티커예요. 사실 이걸 장점으로 넣어야 될지 단점으로 넣어야 될지 고민 많이 했어요. 그래도 최소 부분들에만 스티커가 들어가 있었어요. 차량의 마크나 뭐 휠 캡의 RUF 부분이 스티커인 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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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쉬웠는데, 천장과 본넷에 들어간 이 황금색 패널 부품의 프린팅 퀄리티는 정말 우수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번호판 브릭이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이 브릭엔 프린팅이 아니라 약간 물방울 코팅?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전문가분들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물방울 코팅으로 된 번호판 브릭이 시안성을 확 높여주더라고요. 실제로 이렇게 빛 반사가 돼서 이런 식으로 약간 빛 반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이 좀 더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본넷에 이 마크, 제가 실수한 게 하나 있어요. 이 본넷에 이 마크. 꾸삐님, 포르쉐 라이센스를 못 받아서 마크가 짝퉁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RUF라고 들어보셨나요? 실제로 저도 이 제품 만들어 보면서 RUF에 대해서 찾아보니 911을 자신들만의 철학이 담긴 완성차로 만들어내는 독일의 브랜드더라고요. 아니, 저도 레고하면서 참 많은 것들을 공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혹시 틀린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 디스크 브레이크예요. 이 회전하는 원판형 디스크에 패드를 밀착시켜서 제동력을 발생시키는 걸 이 디스크 브레이크라고 하는데요. 이 디스크 브레이크가 <laughs> 메탈릭 실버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짜자잔. <laughs> 그동안 레고 테크닉에선 그 휠이 도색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이 디스크까지 도색되어 있진 않았거든요. 이 디스크 도색되어 있는 거 본 적 있어?
저는 디스크 자체를 좀 귀하게 잘 못 본 것 같아요. 오토바이 제품엔 들어갔던 걸 본 것 같은데 시안에도 있었나?
아, BMW 그 제품 시야는 휠이 도색이 들어가 있었고 이 디스크가 이렇게 메탈릭 실버로 도색되어 있는 경우는 아직까지는 못 봤거든요.
데이토나에도 디스크가 일반이에요.
데이토나 일반이야. 내가 확인했어, 데이토나는.
아,
그런데 이 디스크 부분이 이렇게 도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또 더군다나 5 스포크 휠이라서 디스크 부분이 이렇게 적나라하게 노출되거든요. 근데 도색이 들어가 있어서 전시 효과가 훨씬 더 우수하다고 느꼈어요. 그리고 일곱 번째, 타이어가 미쳤습니다. 이번에 카다에서 이렇게 굿이어와 정식 계약을 맺고 타이어 파츠만 또 따로 출시가 됐거든요. 짜자잔, 타이어. 요거. 아, 맞다. 요거 타이어 제가 또 4개 더 추가로 이벤트로 요거 카페에서 이벤트 진행할 테니까 꾸삐바보 네이버 카페 가입하셔서 뭐 이벤트 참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카다 유튜브 팔로우도 해주셔야 됩니다. 카다에서 보내주신 거라. 이렇게 타이어 브랜드 굿이어와 정식으로 계약한 타이어라 이 thread 마크까지 그대로 다 표현을 해줬더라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타이어 측면이 이렇게 부드럽게 더 곡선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원래 기존에 들어있던 지금 카다 타이어거든요. 다르지, 확실히.
진짜 좀 더 일반 타이어는 좀 더 각진 맛이 있는데 부들부들
이렇게 또 좀 더 리얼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잖아.
만져보니까 또 좀 더 쫀쫀한 맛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 실제로 그 소재까지 따라했을까? 난 그것도 궁금하다.
같은 고무를 썼나?
설마 그것까지? <laughs> 아무튼 이렇게 비교해 보시고 취향에 맞는 타이어로 끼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타이어 파츠는 카다스토어에서 따로 판매를 하니까 혹시 주문하실 때 같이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타이어 림 부분에 굿이어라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일반 타이어에는 그냥 숫자, 이 부품 번호가 써져 있는데
그러면 형, 이거 차에 꼈을 때 차이는 좀 어때?
되게 좋은 질문이야. 내가 브이레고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안 그래도 이렇게 타이어를 껴놨어. 이쪽이 지금 굿이어 타이어고 이쪽이 그냥 일반 타이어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취향 차이라서 이 타이어를 좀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휠 하우스가 좀 더 찬 느낌이 들거든. 반대로 요거 굿이어 타이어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취향에 맞는 타이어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아, 타이어 주문하실 때 꼭 1:10 비율로 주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혹시 집에 1:8 슈퍼카 있으신 분들은 1:8 사이즈랑 같이 타이어 주문하셔도 좋고요. 아무튼 이 차량은 지금 1:10 스케일이라 1:10 타이어로 주문을 하셔야 돼요. 여기 1:10이라고 써져 있어요. 옵션에서 고를 수 있습니다. 배송비 아껴서 한 번에 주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 지을 수 있지만 영상을 마무리 짓지 않고요. 지금 더 많은 리뷰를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왼쪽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여기 클릭하셔서 꾸삐 채널에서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더 많은, 더 멋있는, 더 재밌는 블럭 생활을 같이 즐겨보아요. 오늘도 한 사람의 블럭 덕후 성이다. 성공 다음에 뵙겠습니다. 굿바이! 어때?
저가 원래 테크닉 제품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약간 좀 단차가 좀 많다?
그치?
근데 이게 단차가 좀 별로 없어요.
단차도 없고
네, 아, 좀 마감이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
빈 공간이 많이 안 보여. 잘 나왔어요.